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일본에 파견한 한일 정책협의단이 25일 하야시 요시마사 일본 외무상과 만나 양국의 협력 관계를 강화해야 한다는 인식을 공유했습니다. 정책협의단은 또 관광업계와 간담회를 갖고 코로나19 팬데믹으로 닫힌 한일 관광 노선을 재개하고 격리 면제, 비자 면제 등을 복원하는 방안도 논의했습니다. 정책협의단 단장인 정진석 국회부의장은 이날 일본 외무상과 면담을 마친 후 기자들에게 한일 양국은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가치를 공유하고 미래 과제를 공유한 선린 국가로서 협력관계를 긴밀히 유지 강화해 나가야 한다는 데 의견을 모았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양손이 마주쳐야 소리낼 수 있듯이 한일 정부가 새롭게 출발하는 새 모멘텀을 소중하게 살려 양국 관계를 양국 국민의 눈높이에 맞추는 외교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는 말씀을 드렸다고 말했습니다. 정 부의장은 윤 당선인의 대일 인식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한일 관계를 과거 가장 좋았던 시절로 조속히 복귀시켜야 한다라는 것이라고 했는데요. 하야시 외무상에게 현안 문제에 대해서 진정성 있는 대화로 바람직한 결론에 도달하기 위한 노력을 서로 기울이자고 말씀을 나눴다고 밝혔습니다. 한일 간 갈등 요인이 되고 있는 일본군 위안부 문제나 일제강점기 강제 동원 문제 등에 대해서는 이날 면담에서 논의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정 부의장은 저희가 어떤 입장과 일치된 견해를 가지고 일본 측에 오늘 제시한 내용은 없다며 해당 현안은 공식 외교 채널을 통해 밀도 있는 대화와 협상을 통해 결론에 도달하는 노력을 해야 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윤 당선인 취임식에 기시다 후미오 총리를 초청할지에 대해서는 정상의 참석은 초청이 아니고 해당 국가에서 결정할 문제라며 만일 기시다 총리가 취임식에 온다면 모든 성의를 다해서 모실 준비가 돼 있다고 말했습니다. 정책협의단은 외무상 면담이 끝난 뒤 도쿄 주일 한국문화원에서 여행 항공업계 인적교류 활성화 오찬 간담회를 갖고 양국 간 관광교류 재개 방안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간담회에는 대표단 7명을 비롯해 이상열 외교부 아시아 태평양국장과 공영식 주일 한국문화원장, 정진수 관광공사 도쿄지사장을 비롯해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 일본지역본부장, 일본여행업협회 이케하타 코후지 이사와 지바 신이치 부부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간담회 참석자들은 정책협의단에 코로나19 이후 중단된 한국 방문 비자 면제를 재개해 무비자 관광을 허용하고 유전자 증폭 PCR 검사를 완화해 줄 것을 건의했습니다. 현재 양국을 오가려면 총 5번의 PCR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정책협의단은 오는 28일까지 방일 기간 중 일본 정부와 김포 하네다 노선 운항 재개와 격리 면제 적용, 비자 면제 복원 등에 대해 협의를 할 예정입니다.
정 부의장은 새로운 한일 관계의 출발선에서 대표단이 첫 단추를 끼운다는 각오와 심정으로 일본 각계각층의 주요 인사들과 긴밀한 정책 면담을 통해 양국 국민이 소망하는 눈높이에 맞춘 새로운 한일 관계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정치 전문가들은 취임 전부터 망신이라는 평가가 많다. 일본 언론은 정작 달가워하지 않고 있다며 일본 국민들은 오히려 일본 정치권을 비판하고 있다. 총리의 꽉 막힌 외교의 경제적 외교적 문제로 득을 가져간 적이 없기 때문에 잔뜩 열이 오른 것으로 파악된다고 말했습니다. 다음은 해당 소식을 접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입니다. 기시다 총리는 자신이 외무장관 당시 체결한 위안부 합의를 너무 쉽게 한국 측에 깨진 것을 잊으신 것일까? 인자한 것도 정도가 있죠. 남의 말을 듣는 것을 모토로 하고 있지만 모든 공은 한국 쪽에 있습니다. 미래에도 기시다 총리가 힘들게 회담으로 쌓아온 그동안의 노력이 한국의 대응 때문에 모두 물거품이 돼 버릴 것을 생각하면 정말 답답할 뿐입니다. 절대로 회담해서는 안 된다. 일만보 물러서 윤 신임 대통령 본인이 방일했을 때만 만나면 된다. 한국에는 강한 태도로 임해야 한다. 상대가 대표단이라면 한 나라의 총리를 쉽게 만나는 일은 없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런 걸 수락하니까 매번 그들이 일본을 건드리는 것이다. 해결된 문제가 다시 들끓을 필요가 없다. 한국이 이 문제에 대해 이미 해결됐다는 판단을 내린 뒤 앞으로의 양국 관계를 논하는 것이 순리라고 본다. 총리에게는 잘못된 메시지를 절대로 내지 않도록 부탁하고 싶어. 전후 한국을 지나치게 배려한 나머지 잘못된 메시지를 계속 보낸 결과가 현재의 한일 관계이기 때문이다. 위안부 합의 준수와 징용공 판결 문제의 국내 처리는 관계 개선을 위한 출발선에 불과합니다. 국내 문제만 남았을 뿐 이들에게 일본 측이 뭔가를 양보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마저도 해결할 노력을 한국이 하지 않는다면 철저히 뿌리치는 것이 최선입니다. 최악이네요. 역시 기시다 씨로군. 원래 수상과 회담할 것인가 아닌가를 검토한다는 얘기였는데 그 결과 총리에 맞춘다는 결론을 내렸다는 것이 되겠죠. 결국 문제를 해결했다는 간단한 선물도 없이 아무 조건 없이 만나게 하는 것입니다. 이제 또 기시다 씨의 발언에 과장해 마음대로 해석하고 기정사실화하겠죠. 회담이란 본래 필요는 없지만 상대방은 해야 할 과제가 산적해 있으니 그것을 먼저 확인해 주기 바란다. 변함없는 손바닥 뒤집기는 자민당은 좋을지 모르지만 매번 국민으로서는 도저히 받아들이기 어렵다는 것을 인식하기 바란다. 만나기 전에 상대방이 해야 할 일이 있을 텐데요. 저쪽이 유리하게 영상이나 말을 편집해 악의적인 보도가 되지 않도록 꼼꼼하게 모두 녹화, 녹음하고 라이브 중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본 국민의 기분을 생각하면 일본 총리로서는 아직 만나서는 안 됐어요. 어떤 형태로든 만난 시점에서 기시다 씨의 수상으로서의 임기는 끝난 것이나 다름없다.
외무대신 재임 중에 당한 일을 기억해주기 바란다. 만일 친서를 가지고 있었다고 해도 아직 상대는 취임하지도 않았으므로 만나는 것만으로는 아무 소용없다. 분명하게 싫다라고 말해줬으면 좋겠어. 총리는 한국에 웃는 얼굴 따위 짓지 말고 의연하게 대응을 해주기 바랍니다. 한국에 대한 타이트한 경제정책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아무래도 기시다 수상은 상당히 한가한 것 같다. 분명 국내 문제나 우크라이나 문제 등 대응해야 할 일이 많이 있을 것이다. 그것들을 제쳐두고 아직도 대통령이 아닌 인물의 친서를 전달받기 위해 한국 대표단을 만나다니 일본 총리 대신이라는 지위를 스스로 깎아내리는 행위다. 또한 타이밍적으로도 회담할 여건이 조성되지 않았을 텐데도 이웃나라 사절단이 친서를 가지고 있다면 어쩔 수 없이 일단 의례적으로 만나서 대화는 해야지. 실질적인 답변을 할 수 있을지는 다른 문제지만 참의원 선거 전에 국익을 해치는 합의를 하면 자민 의석 감소가 될 것이고 반대로 국익에 따르면서 한국으로부터 전부라고는 말하지 않아도 6할 정도의 일본 측이 원하는 답을 이끌어낼 수 있다면 모두가 역시 자민이라는 평안한 느낌을 가지게 되겠지. 우리 총리는 쓸데없는 말을 나불거리지 않길 바란다. 그냥 지금까지와 같은 대응으로 좋다. 위안부 문제는 불가역적으로 해결 완료잖아. 징용공 문제도 존재하지 않으며 한일협정으로 해결 완료됐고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거나 문제 해결에 노력하는 등의 모습은 절대 인정할 수 없다. 기시다는 입이 가벼워서 걱정이야. 수상이 면회하다니 극히 유감이다. 이래서야 한국에 만만하게 보이겠네. 사진이나 때마침 잘린 회담 내용이 그 나라 땅에서는 왜곡돼 보도될 것이다. 저쪽 의회에서는 여당이 소수인 상황이어서 내정이 막히면 일찌감치 반일 정책을 펴겠다고 단언할 수 있다. 혹시 기시다 씨는 한일이련 중진들에게 약점이라도 잡히고 있는 것일까? 2015년 기시다 씨는 당시 외무대신으로서 한일 합의를 했다. 한국 대표단과 회담을 하는 것은 일련의 흐름으로 피하는 것이 좋다고 본다. 지금까지와 같이 듣는 귀를 이번에는 제대로 발휘하기 바란다. 필요 없는 것은 접어두고 큰 마음으로 신사적으로 맞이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한다. 만나는 것은 그만두는 것이 좋다. 지금까지 해결하지 못했던 문제들이 갑자기 해결될 리가 없다. 애당초 일본에서는 해결이 끝난 것이고 미해결된 문제의 구체적인 해결 방법과 사과를 가져와야만 비로소 진정한 대화를 시작할 수 있다. 차기 대통령이 안 왔는데 왜 만날 필요가 있는가? 외무장관에게 맡기면 된다. 총리와 만나고 싶다면 평소에 의사표시 대신 구체적인 것을 갖고 와라. 총리도 이를 접한 후에 만나겠다는 자세를 갖기 바란다. 그렇지 않으면 또다시 일방적으로 일본 측이 양보하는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게 돼버린다. 소식 마치겠습니다. 올인박스는 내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